우리 찬양하는 우리 예담이 수암의 예쁜 얼굴을 봐야 되는데 이 마스크가 막혀 있어서 우리 그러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우리 귀한 오랫동안 준비하고 이게 준비하는 마음이 귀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귀한 찬양해준 우리 임불사님, 우리 가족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온 세계를 전쟁의 도가니로 빠뜨렸던 것이 제이 차 세계대전입니다. 이 세계 이 차 대전은 많은 희생을 만들어냈습니다. 기록에 보면 민간인들을 포함을 해서 얼마가 죽었는가 하면 그 당시 때 오천오백만이 죽었습니다. 기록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긴 시간 천구백삼십구 년서부터 사십오 년까지 이 차 대전이죠. 여기에는 당연히 우리 한국 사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냈고 재산 피해를 남긴 아주 파괴적이고 치욕적인 전쟁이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이 전쟁을 통해서 전쟁이 끝나고 나서 우리 인류는 고민을 했습니다. 아, 생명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평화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 인간의 윤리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서부터 새로운 철학들이 만들어지고 새로운 윤리들이 시작되어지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신학들이 만들어져서 그때 이 차 대전 끝난 이후에 신학적인, 신학에서는 신학적인 이 사조들이 많은 변화가 실제 있었습니다. 이 전쟁이라고 하는 비극적인 사건 앞에서 궁극적인 이 평화의 삶이 무엇인가, 우리 인간이 정말 원하는 삶이 무엇인가, 이것을 고민하고 어, 이런 불행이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반성 속에서 새로운 역사들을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겨울서부터 아직 확실하게 알려져 있진 않지만은 일반적으로 이 중국 우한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 우리 인류가 경험하지 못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비극적인 삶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천삼백사십칠 년, 아, 이게 흑사병이 있었던 때입니다. 천삼백사십칠 년 이 세계 전체적으로 특히 유럽 쪽에서 흑사병으로 그때 이천만 명이 사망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천사백사십칠 년, 천삼백 년대죠. 그 이후에 가장 큰 유행성 감염 질환, 뭐 우리 식으로 말하면 전염병입니다. 이 전염병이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 사명, 사망자 이천, 어제 저녁에 대해 찾아보니까 이천오십오 명이더라고요. 아마 오늘은 또 바뀌었겠죠. 한두 명 차이.
전 세계적으로는 사백만입니다. 확진자는 일억 구천만 명, 그러니까 이억 명에 거의 다다랐습니다. 아, 우리가 경험하고 있듯이 우리 일상의 삶이 무너졌습니다. 아, 비행기 탈 수 있지만 제대로 타지 못합니다. 아, 차를 탈 수 있지만 차를 타고 어디 가는 것, 가는 것 자체를 부담스러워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까운 사람들과 이제 밖에 나가서 식사하는 것조차도 부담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자유롭지 못한 상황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 자가격리 마치면서, 마치면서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밥은 먹어야 되는데, 식사는 해야 되는데, 아, 무조건 일찍 가자. 아니면 아주 늦게 가자. 아니면 사람들이 적은 데 가자. 이게 이제 제 나름의 원칙을 세웠습니다. 가능하면 이제 일찍 가고 늦게 가든지, 아니면 숫자가 아주 적은 데를 가야 돼. 뭐, 모든 가능성이 있으니까 가능성을 줄이는 것이죠. 어, 이렇게 우리가 자유롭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기후변화, 기후위기가 겹쳐서 인류 전체가 불편한 삶을, 뿐만 아니라 불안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앞만 보고 달려왔던 치열한 삶에서 어쩔 수 없이 멈추고 나서 이제 이 자리에서 우리 자신들을 보고 우리 삶들을 되돌아보면서 무엇이 문제였는지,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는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신앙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일, 우리들은 왜 이 문제들이 생겼을까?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 담겨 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시려고 하는 메시지가 뜻이 무엇인가 묵상하고 고민하고 또는 진지한 대화를 지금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문제들 앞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들 앞에 그냥 지나치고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왜? 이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왜? 어떻게? 이것을 질문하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이것을 나눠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마치 우리 몸에 열이 나고 아프면 멈추고 쉬는 거 아닙니까? 열이 나고 몸이 아프면 쉬면서 왜 이렇게 되었는지 고민하고, 아, 무엇을 바꿔야 되겠다, 이것을 그때 생각하면서 그때 바꾸는 거 아니겠습니까? 몸에 열이 나고 아픈데도 나는 괜찮아, 이길 수 있어 하고 쉬지 않고 삶을 바꾸지 않고 계속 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몸은 중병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따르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가르치는 목회자인 제 자신, 요즘 이런 신앙적인 실존적인 질문을 스스로 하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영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는 사람들에 비하면은 한참 떨어지고 제 자신의 믿음이 부끄럽지만 우리 시대 속에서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여러분도 하지만 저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어제는 제헌절입니다. 어, 해방 후 천구백사십팔 년 선거를 통해서 제헌의회가 만들어지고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 기틀로서의 헌법을 만들었습니다. 아, 만든 날이 칠월 십칠일이죠. 그래서 제헌절을 지킵니다. 지금은 제헌절 공휴일인데, 공휴일인가요? 거의 쉬지는 않습니다. 예, 쉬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헌법 일 조는 참으로 중요하죠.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내용을 앞부분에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법 일 조가 어떻게 되어져 있는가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랬습니다. 이 국민이 시민의 주인이 되어지는 나라, 이게 바로 민주공화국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는 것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이다. 이것이 헌법 일 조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민주의 기본 원리죠. 이것을 네 글자로 줄인 뭐라면 주권재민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권재민 원칙입니다. 이 권력자가 이 원칙을 무시하면, 주권재민을 무시하면은 패역한 정치를 하게 되면, 정당한 정치를 하지 않으면 국민이 일어나서 이 불의한 권력자를 끌어내립니다. 우리의 사일구 혁명이 그랬고, 어, 뿐만 아니라, 어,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운동이 그랬었고, 우리 몇 년 전에 있었던 촛불 시민혁명이 바로 이것을 보여줍니다. 아, 우리 민족의 대단한 민족성을 알려주고 세계에서도 우리나라 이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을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오늘 이 제헌절, 어제 제헌절, 우리 헌법을 제가 오늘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 지금 우리가 모두 겪고 있는 불편하고 불안하며 위기로 느끼는 이 시대 속에서 저는 우리 헌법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여러분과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법의 정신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법의 정신. 헌법은, 우리나라의 헌법은 주권 재민, 이 주권, 모든 중요한 권력은 권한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것이 이제 주권 재민에 대한 이야기인데, 하나님의 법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법은 주권 제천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책에서 이것을 읽고 나서, 아, 이거 좋은 개념이다, 이거. 주권, 주권 제천. 중요한 권한과 이 세상의 권세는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다. 주권 제천. 우리나라의 헌법 주권 재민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법은 주권 제천입니다. 주권 제천한 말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구약과 신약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알려주신 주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 대한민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의 기본 정신이 무엇이냐? 주권은 제천이다. 하늘에 있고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다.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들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이 어디에서 문제가 생겼는가? 오늘 로마서 말씀 읽지 않으시고 로마서 말씀, 신명기서 말씀, 또 오늘 읽은 이 마태복음에 있는 복음서의 말씀, 이 본문의 말씀들은 우리에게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기본 정신은 주권 제천이 우리에게 있느냐, 이것을 우리에게 질문하고 여기다 고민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문제들이 어디에서 시작이 되어졌느냐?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아, 이 부분이었구나. 우리가 헌법을 잘 지켜야 하듯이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야 하는데, 하나님의 법이 무엇인가 하면 주권 제천인데, 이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이 세상의 법의 모든 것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주권 제천의 기본 정신인데, 이것이 깨졌다는 겁니다. 이것이 깨졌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들이 이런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을 구약에서 보여주시고 신약에서 보여주시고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위기는, 우리 인류가 겪고 있는 위기는 창조체에서의 차, 어, 청, 어, 청지기로 살야 될 우리 인간들이 청지기가 아니라 우리 인간이 주인으로 살려고 하는, 그러니까 주권 제인인 거죠. 민이 아니라 주권 제인. 이 주권은 사람이 주인이 되려고 하는 이런 생각 속에서 이 하나님 법이 깨졌기 때문에 이루어진 지금 삶의 결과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정확히 알고 깨닫는 것이 회개의 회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고치는 것이 개죠. 이것을 합해서 우리는 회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회개. 요즘 표현으로 말하면 이것을 회개를 요즘은 전환 이렇게 말하죠. 전환적인 삶, 전환적인 정책. 어, 그래야만 이런 회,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만, 있어야만 이 시간도 자기 변신을 하면서 신출귀몰한 모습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우리를 더 고통스럽게 할 기후 위기를 우리는 회개를 해야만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구약의 말씀은 출애굽을 하고 광야 생활했던 히브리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약속의 땅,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에서 명심하고 지켜야 될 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신명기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주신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의 핵심은 이것은 성경 전체에 있는 말씀이기도 하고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출애굽기 육 장 칠 절에 있는 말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어질 것이다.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주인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뜻이 주인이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하셨던 말씀이 이 땅에 내려오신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미 왔다. 성경에는, 번역에는 내 손에 와 있다. 바로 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말씀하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주신 이 말씀은, 오늘 말씀은 이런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을 해라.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뭐라고 말합니까? 마지막에 보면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 나라의 원칙, 기본 정신, 주권 제천, 모든 권세는, 모든 권력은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정신이 깨지면, 이 정신이 깨지면 이 모든 일들 멸망을 하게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말씀과 더불어서 소망적인 얘기도 같이 해주십니다. 희망적인 말씀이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을 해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을 해라. 사십 년 동안 출애굽을 하면서 너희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을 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어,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 너희는 지켜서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기억하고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주권 제인이 아니라, 사람의 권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주권 제천이면 주권이 하나님에 있고 하나님부터 오는 것을 믿게 되어지면, 이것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을 축복하셔서 번성하고, 번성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신명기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두 선택 가운데서 주권 제천이 아니라 주권 제인, 사람이 주인이 되어지는 이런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끊임없는 시련과 시험이 있었고 고통과 전쟁이 있었으며 끝내는 패역한 삶을 살다가 이스라엘이 무너졌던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주권 제인이라고 하는 삶의 죄 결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서의 말씀에서 더욱더 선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함께 헤롯 땅 사람들 함께 와서 예수님을 질문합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아니합니까? 질문을 합니다. 우리 성경 보면 뭐라고 할까요? 예수를 죽이려는 올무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왜 이 말씀을 하는가 하면 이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 때 이 로마, 이스라엘을, 유대인들을 지배하고 있었던 이 로마 사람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당연히 세금을 안 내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헤롯 땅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은 로마의 정권과 같이 맞물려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로마의 친로마 정권의 사람들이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말을 설명한다면 헤롯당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세금 내지 않는 사람들이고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로마 사람들에게 세금을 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앞에 와서 질문하는 겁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아니합니까? 이거 어떤 대답을 하든지 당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주님께서는 이분법적인 사고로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법에 대한 부분에서는 현실적인 세금 이건 내라. 그리고 하나님의 것, 정확히 말한다면 이 세상 모든 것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로 내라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이 본문을 인용을 해서 정교 분리 메시지로 오해를 합니다. 아, 정치와 정치와 종교는 분리를 해야 된다. 권력과, 그러니까 정치적인 권력과 종교는 분리해야 된다. 이것을 로마서에 오늘 읽었던, 우리 해당되는 오늘 본문의 말씀도 지배자들에게 순종하라 이 얘기죠. 이게 김종필 씨가 옛날 박정희 시대 때 이 논리를 가지고 사람들, 종교인들을 핍박했던 거 아닙니까? 여기 성경 말씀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됐는데 왜 우리에게 이 독재에 대해서 반항을 하냐? 우리도 지도자인데 이걸로 어, 이용했던 말씀들이죠. 정말 나쁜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은 정교 분리 메시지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세상을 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생활 강령이고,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이 이 땅에 살아간 생활 강령이고, 이 세상에 있지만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의 강령을, 원칙을, 기본적인 정신을 알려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가이사의 세상, 우리 역사 현실을 떠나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죠. 우리 살아가야 됩니다. 땅을 딛고 살, 우리가 수원에 들어가 있고 산속에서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세상, 하나님의 허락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 더 많은 믿지 않는 사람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시민권을 가진 우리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 정체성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헌법 정신, 주권 제천, 주권 제인이 아니라 주권 제천이라고 하는 모든 권세와 모든 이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다는 원리를 기억하고 살아갈 때만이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교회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의 위기를 겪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교회만이 아닙니다. 이 과학 물질 문명에 도취한 우리 현대인들, 인간 정체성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과학에 의존하고 기술에 의존하고 첨단의 이 문화에 대해서 의존하면서 이것에 맹신하고 이걸 붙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아담에게 하듯이 주님, 이 아담과 하와, 그 다음에 카인과 아벨에게 이야기하듯이 네가 어디에 있느냐, 지금 어디에 있느냐, 이것을 좀 질문하십니다. 우리가 정신없이 살아가면 안 됩니다. 세상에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주님 말씀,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을 믿는 크리스찬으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그리고 내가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떤 영광을 돌려야 될 것인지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는, 이웃들을 사랑하는 이 삶이 적어도 나는 무슨 삶으로 내 이웃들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 자신들이 돌아봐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우리 인류는 불행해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듯이 우리 또한 쫓겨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삼 장에서 우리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두, 존경하라. 여러분, 우리 인간이 두려워할 자가 누굽니까? 우리 진, 정말 우리가 두려워할 자가 누구입니까? 세상의 권력을 가진 자들입니까? 세상의 명예를 가진 자들입니까? 세상의 물질, 재물, 돈을 가진 사람들입니까? 세상의 과학과 첨단의 기술을 가진 그런 사람들입니까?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질문하시면 너희들은 누구를 진정 두려워하느냐? 우리가 진정 두려워할 자는 우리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진정 두려워할 줄 알아야만, 그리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어지고, 진심으로 존경하고 두려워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주님의 길을 통해서 이 땅에서 희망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을 믿는 자들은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회개합시다. 회개를 해야 됩니다. 세상의 힘을 두려워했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회개합시다. 그리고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만, 하나님을 진심으로 두려워해야 돼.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우리 가족이 두려워하고 우리 교회가 두려워하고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어질 때 우리 이 땅에 희망의 빛이 비춰질 것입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존경하게 하시고, 존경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그 길을 따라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준 이 세상을 책임지고 우리가 섬기고 주님의 뜻으로 구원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교회가 죽어가는 영혼들을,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을 외면한 영혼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로서 우리 교회가 우리 남원 지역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는데 이 일을 위해서 목회자로, 장로로, 안수집사로, 권사로, 또 집사로 부름을 받았는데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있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우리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 섬기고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